제3회 서울동화축제와 2014년 광나루 올마당의 개막 선언합니다. 박수 함성! 감사합니다.
우리 꿈을 확인하고 좀 쉬면서 말 그대로 휴식, 힐링. 그래서 동심의 세계에서 순수성을 우리 같이 느끼는 그런 마당이 됩니다. 우리 모두 같은 마음 한번 만들어 보고 에너지를 충족해 가십시오. 즐거움과 추억 가지고 말씀 올리겠습니다. 끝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이 동화축제의 상징인 이 나루몽이 동화나라 공화국 광진구에서 앞으로도 즐거운 일들을 정말 많이 많이 펼쳐나갈 예정이니까요. 우리 나루몽 항상 기억해 주시고 또 지켜봐 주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알록달록 예쁜 풍선들이 하늘 높이 올라가면서 이 파란 가을 하늘을 정말 아름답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네, 풍선에는 여러분들 각자의 소망을 담아서 모두 모두가 다 이루어지기를 그렇게 기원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하늘 위를 장식한 풍선들 정말 보기만 해도 참 아름다운데요. 우리 제3회 서울 동화축제 축제 성공을 기원하고 또 우리 오늘 함께해 주신